안녕하세요. 식물나무 물주기 신규리입니다. 이제 제가 저 제품도 좌측에 있는 이렇게 리모컨으로 작동되는 모터 분무기, 이제 내일부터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. 간단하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호스가 감겨 있는 게 대략 현재는 한 80m 정도 감겨 있고요. 압력은 0에서 40바까지 가능하고, 제 농장이 대략 여기가 한 60m 조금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줄 감겨 있는 건 대략 한 80m 정도 했는데, 이쪽에서 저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하나 설명. 일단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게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볼 수 있으니까 리모컨으로 온 누르고 이렇게 되죠. 오프하면은 딱 꺼지고, 이제 저쪽 약 60m 떨어진 곳에서 작동시켜 보겠습니다. 이제 제 여기 테스트 농장도 다음 주 정도 이제 낙엽을 한번 브로우로 전부 싹 불어내야겠습니다. 여기 끝까지 왔고요. 이제 이렇게 하고 안테나를 다 빼고 누르고 소리 들리죠?
압이 어마어마합니다, 이게. 하고 다시 끄면은 이거는 잔류압이고요. 서서히 쭉 물줄기 약해지죠. 이 상태에서 다시 놓고 압력을 최대로 약 8단계 정도 조절이 되고요. 이렇게. 일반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분사건도 굉장히 좀 싸구려를 주거든요. 근데 이걸로도 충분히 할 수 있게 좀 괜찮은 걸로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시 끄고 이상입니다.